시험 중. 제 이름은 리처드 파커입니다. 사람들이 저에 대해 뭐라고 떠들어대든 이제부터 전 진실을 말하려 합니다. 유전학 연구에서 이미 선두를 달리고 있던 오스코프 산업의 노먼 오스본 대표는 제 연구에 필요한 자금을 지속적으로 대기 위해 외국 군사기관과 거래를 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이 우리가 연구한 것들을 생화학 무기로 쓰려 했다는 걸 알게 됐죠. 그래서 거절했습니다. 그러자 노먼 오스본은 저를 연구 프로젝트에서 빼내고자 했죠. 그때부터 그는 제 연구의 지휘권을 확보하기 위해 저에 대한 증거를 모두 조작했습니다. 어찌됐든 노먼이 모르는 게 있죠. 제가 거미에게 투여했던 인간 디엔에이의 주인은 따로 있거든요. 바로 저입니다. 따라서 저나 제 혈육에 피가 없으면 오스코프는 절대로 제 실험을 복제할 수도 없고 진행할 수도 없습니다.